아, 실장님 지금 뭐 하세요?
어, 나 지게차 잠깐 운전했어. <laughs> 시공한 현장에 우리 간접 조명 달아볼 거야.
네.
주방 분위기를 좀 고급스럽게 해주고 또 주방을 훨씬 그 무드 있는 주방으로 만들어줄 수 있어.
네.
그래서 오늘은 그 헤펠레에서 나오는 룩스 조명에 대해서 좀 시공하는 모습과 또 그런 다 시공 끝났을 때 우리가 그 스위치로 불을 끄고 켜는 어 그런 영상을 좀 담아볼까 하거든.
네. 네. 네.
음, 한번 같이 가볼까? 주방 간접 조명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헤펠레 룩스 조명을 오늘은 설치해 볼 거지만 또 주방 조명에는 티 파이브 조명도 있고 그리고 뭐 엘이디 조명도 있어. 근데 그 티 파이브 조명이나 엘이디 조명의 단점은 좀 이렇게 사이즈가 정해져 있다 보니까 사이사이 끊어진 느낌이 또 올 수도 있거든. 근데 이 헤펠레 조명은 그런 끊어짐 없이 우리가 원하는 사이즈대로 뭐 사 미터다 그럼 사 미터를 이음새 없이 쭉 갈 수 있다는 것과 어, 또 이게 예쁘게 매립이 되거든. 그래서 한층 더 고급스럽게 좀, 어, 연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. 단점으로는 그런 티 파이브 조명이나 엘이디 조명보다는 가격대가 조금 높다. 그게 좀 단점인 것 같고, 또 이게 설치 스펙을 잘 봐야 되는 게 이걸 조명을 설치하기 위해서 하, 상부장 밑판에 이렇게 조명이 들어갈 라인을 쫙 만들어줘야 되거든. 홈을 파줘야 돼. 근데 그런 거는 설치 스펙에 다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보고 우리가 밑판 마감 판넬에 그 홈을 파주면 될 것 같고, 어, 다 설치를 다 끝났을 때는 되게 완성도 있는 주방을 연출할 수 있다. 그래서 오늘은 헤펠레 룩스 조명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야.
근데 그러면은 그거를 끄고 켜야 되는데 스위치는 따로 있어요?
아, 또 그거가 장점이야. 스위치가 보통은 우리가 이제 전체 리모델링을 한다고 했을 때는 따로 스위치를 벽에다가 뭐 연결해서 만들 수 있겠지만 주방만 교체하는 경우도 많잖아. 그럴 때는 이제 노출형 스위치를 달 수밖에 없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되게 터치식으로 진짜 이 눈알만해 그런 스위치가 있거든.
네.
근데 그거가 이제 상부장 밑면에 이렇게 매립이 돼.
네.
그래서 노출되지도 않으면서 편리하게 손만 갖다 대면 켜지고 꺼지는 그런 기능들이 있어.
우와,
그래서 내가 이 제품을 많이 쓰고 있지.
너무 신기하다.